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월시아 만상 스페셜에 대해서 한번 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 인류의 문화는 늘 저급에서 고급으로 흐른다 합니다. 저급에서 고급으로. 이 취미의 문화도 마찬가지라 합니다. 난초나 관음죽이나 만년청이나 선인장이나 다 처음에는 저급에 그렇게 싼 것을 기르다가 자꾸 고급으로 옮겨간다 합니다. 에스컬레이션 되는 것이죠. 이 취미의 문화가. 그래서 처음에는 그저 만상 몇 개 기른 것으로 족하다가 점차적으로 하월시아를 더 깊이 알게 되면서 그때부터 창이 크고 무늬가 복잡한 만상을 우리는 요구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수요가 있는 데는 반드시 공급이 있다. 그래서 그때 나타난 것이 만상 뒤에다가 S자를 단 스페셜이라는 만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로라 스페셜, 바로 그것이 그런 것입니다. 이 스페셜은 육종을 통해서 창을 크게 키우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거야말로 슈퍼클론이겠죠. 슈퍼클론. 네, 그런데 이 스페셜은 그렇게 육종을 통해서 된 것이 아니고 조직 배양 중에 배수체 콜히친이라는 약품을 첨가해서 창을 키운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창 큰 만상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다시 대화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만상 스페셜 S 스페셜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른쪽은 만상 오로라입니다. 왼쪽은 만상 오로라 S, 오로라 스페셜입니다. 이 보시기도 지금 좀 창의 차이가 나죠. 오로라는, 만상 오로라는 대단히 아주 기품입니다. 창도 투명창에 볼록창에 여러가지 멋있습니다만 다만 하나 흠을 잡으라면 어, 창이 좀 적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스페셜, 오로라 스페셜은 그런 수요에 맞춰서 공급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창이 아주 큽니다. 만상 오로라 스페셜은 만상 오로라에 비해서 창이 큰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창이 훨씬 큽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오로라와 스페셜의 창을 어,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만상 오로라의 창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흐느적거리듯 볼록한 하얀 투명 창에 백선이 흐느적거리듯 노닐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창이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오로라의 창이. 그것을 굳이 단점으로 뽑으라면, 꼽으라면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오로라의 창을 지금 감상하고 계십니다. 아주 흐느적거리듯 그런 백선이 투명한 창에 노닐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것은 만상 오로라 S, 오로라의 스페셜입니다. 창은 지금 보시기에도 오로라의 창보다는 훨씬 커진 것을 보실 수, 육안으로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얘는 지금 들인 지 중묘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 오로라의 창에 나타나는 무늬는 오로라의 그 무늬보다는 어, 똑같지 않고 조금 성글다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창은 대단히 큽니다. 오로라의 창보다도 훨씬 크다는 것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것은 만상 트리컬러, 트리코로루라고 부르는 트리컬러의 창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것에서 오른쪽, 오른쪽은 트리컬러고 왼쪽은 트리컬러 스페셜입니다. 지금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창의 크기가 좀 차이가 난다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그럼 또 창 하나하나 그 확대해서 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만상 트리컬러, 트리컬러의 창입니다. 아주 농문도 있고 창이 잘 전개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얘보다 조금 전에 보신 거, 왼쪽에 있는 거, 그 트리컬러 스페셜은 이거보다 창이 더 웅장하고 큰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만상 트리컬러 스페셜의 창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이것이 만상 트리컬러의 스페셜, 스페셜의 창입니다. 지금 창은 조금 전 트리컬러의 창보다 월등히 크다는 걸 느끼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양도 트리컬러의 문양에 못지않게끔 아주 복잡하게 잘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람한 창에 문양도 어, 트리컬러보다 그렇게 빠지지 않게 잘 전개되고 있는 만상 스페셜 트리컬러 S 스페셜, 트리컬러 스페셜의 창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렇듯 만상 그 S 스페셜은 어, 육종을 해서 창을 키운 것이 아니고 그 조직 배양을 하면서 거기에 어, 이배수체 콜히친을 처리하여 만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이배수체 콜히친을 처리하여서 만든 만상 트리컬러의 스페셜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어, <laughs> 그렇습니다. 참 사람이 부정과 긍정이란 게 이런 데 나오나 봅니다. 다행스럽게 제가 오로라 스페셜과 트리컬러 스페셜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었고, 또 하나 불행한 점은 더 많은 스페셜 만상이 없어서 그 두 가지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참 속상합니다. 아쉽게 생각합니다. 어. 근데 제가 지금 이 기르고 있는 두 개의 스파, 스페셜 만상이 아직까지 성촉이 아닙니다. 어, 저희 집으로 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고 아직까지 성촉이 아닙니다. 그 일본에 제 그 아는 지인 온실에 가보니까 정말 이렇게 떡 벌어진 성촉 만상이 있었는데, 거진 오로라 스페셜은 오로라에 못지않은 아주 화려한 창을 가지고 있더라고, 문양을. 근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건 확실히 오로라보다 좀 성글죠. 예, 그래서 저 역시 이걸 성적으로 키워봐야 그 스페셜에 대한 어, 진지한 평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 대신에 아, 이렇게 해서 스페셜이라는 만상은 탄생이 되었구나. 오늘은 그것을 함께 논해 봤습니다. 그, 그걸로 <laughs> 오늘은 좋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보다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월시아 스토리의 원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